자, 그럼 크래비티의 첫 랜덤 플레이 댄스 성공할 수 있을지
일 차 시도 음악 주세요.
주세요. 바로 데뷔곡.
일 절 일 절 일 절. 간다 간다.
그렇지, 이렇게 가야지. 민니야 민니야.
어, 멋있다.
그렇지, 이렇게 해야지.
오케이. 정모야, 확실하게 튀어나와야 돼. 야, 와. 우리가 크래비티다. 오케이. 형준아, 잘한다. 어, 어.
아,
자, 컨디션 돌아왔어요. 그렇지, 이게 크래비티지.
제가 맨 눈으로 봅니다.
와. 자,
어, 아슬아슬했어요.
자, 예.
내 이름 슈퍼 슈퍼 그럼요. 슈퍼 슈퍼 그럼요.
엘레, 엘레,
거절은 하지 않아.
자,
엘레 귀엽게.
나 슈퍼
아, 귀엽다. 잘한다, 잘한다.
자, 세림이 경고해요.
태영이 잘한다.
세림이 경고해요.
세림이 더 귀엽게.
바람처럼 나타나 들어줄게요.
잘한다. 야, 딱 친구들. 동선이 어떻게 된 거야? 자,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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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멍 때리는 시간이 너무 길어요.
아니 이거 아니 너무 반대.
정모 씨, 뒤에서 저 좀비인 줄 알았어요.
진짜로. 자,
아, 좀비로 된 줄 알았. 아, 계속 이러고 있어.
네, 여러분 이러시면 안 됩니다.